아무튼 there has been a lot of discussion, 많은 논의들이 있어 왔다. On 뭐뭐에 대한 why moth, 왜 나방들이 are attracted 이끌리는지, 수동 to light 빛에 이끌리는지 많은 논쟁들이 있어 왔대요. 얘는 딱 종결을 시켰더라고. 원인이 되게 명, 명백해요. 보자고. The consensus, 이게 해석이 조금 어렵습니다. 이 합의거든, 합의. 의견 일치란 뜻이야. consensus 하면 의견 일치는 가지고 있는 것 같다. hold 붙잡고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갖고 있다는 뜻이겠지. 의견 일치에는 요런 내용이 있는 것 같아. 이런 뜻이야. 어떤 내용이냐면 나방들이 are not so much, 얘가 요렇게 하는 게 아니라 뒤에 거 한다 이런 뜻이에요. Not so much 나오면, not so much 나오고 뒤에 as 나오면 이렇게 하나로 좀 알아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매우 이렇게 지금 not so much 매우가 아니고 이끌리는 게 아니라 빛에 이끌리는 게 아니라 as they are trapped 갇히는 거래요. 이렇게 해석해야 돼. 갇히는 거다라는 걸 그런 내용이 있다예요. 합의된 내용. 합의됐다는 거 뭐냐면 막 그동안 많이 토론을 했다며. 그래서 합의된 게 이런 내용이래. 이런 뜻이에요. 아, 요거 요구나 한 게 이거예요. By them 빛에 의해서 갇히는 거래요. 영어가 아니면 우리가 언제 이런 걸 보겠어. 별로 그렇게 관심도 없잖아. 그죠? 이렇게 보면 아씨 짜증나. 그리고 그냥 넘어가잖아. 네. 근데 이유를 알 수 있는 거야. The light becomes. 자, 빛은 become a sensory overload. 감각적으로 감각적인 부담이 된대요. 빛이. 감각적인 부담이 된대. 그러니까 이게 overload는 과적재잖아. 너, 너무 많이 뭔가 이렇게 들어온 거야. That disorient 방해하는 과 부담이 된 거예요. 앞에 꾸며주는 거니까. 방향을 방해하는 거죠. Disorient. 방향을 못 찾게 하는 거야. 곤충들을. 그리고 보내버리는 거야. 그 곤충들을 into the holding pattern. 이거 뭐냐면요. 그, 그 비행기가 그 착륙하기 전에 어 잠깐만요 라고 관제탑에서 얘기를 하면 공중에서 돕니다. 선회 비행이에요. 선회 비행. 나방이 빛에 선회 비행한 이해되지? 응. 선회 비행. 이 holding pattern이 그거예요. 아무튼 그걸로 보내버린다. 그러니까 그렇게 만든다겠죠. Send가 해석이 조금 그런데. 선회 비행하게 한다. 사 번 a hypothesis 가설은 called 뭐뭐라고 불리는 과거분사네. Mach bend theory. 마흐 밴드 이론이라고 불리는 이론은 suggest 제안한다. That moths see a dark 나방이 본다는 것을 제안한대요. Dark area 어두운 영역을 본대. Around the light 빛 주변에 빛 주변에 어두운 어두운 영역을 본대. Light source네 이런 씨. And head for it 그리고 그것으로 향한대요. 이게 light지.
아니지. Dark area죠. 이거 dark area예요. 그러니까 빛 주변에 dark area를 본다며. 그러고 나서 head for it. 그걸로 향한다. Dark area예요. 네, 그러니까 어두운 부분으로 가는 거야. To escape the light. 빛을 피하기 위해서. 맞죠? 빛을 피하려고 그 어두운 데로 가는 거야. 아무튼 이게 첫 번째 이론. 이게 첫 번째 이론이에요. 두 번째 이론은 나는 이게 맞는 것 같아. Another theory, 또 다른 이론은 suggest, 제안한다. That moths perceive. 나방들이 인식한대 the light. 빛을 인식한대. Coming from the source. 어떤 원천으로부터 오는 빛을 인식한다. 근데 이게 A를 B라고 인식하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 Perceive A as B 하면 A를 B라고 인식하다. 그래서 diffuse halo. Diffuse는 이렇게 분산되는 이런 뜻이야. 분산된. 그리고 하, halo는 후광이고요. 너네가 이렇게 뭐가 있으면 이렇게 후광 옆에 이렇게 막 빛나는 것 같다 막 하는 그 후광. 어떤 물체 주변에 이렇게 빛 그거예요. 분산되는 이런 후광으로 인식한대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표현이. 이게 halo라는 단어가 나왔다는 거는 그 가운데는 빛이 아닌 거예요. 우리가 어떤 사람한테 후광이 비친다라고 하면 그 사람이 빛난다는 게 아니잖아. 그 뒤에가 빛난다는 거지. 그런 느낌이야, halo가. 그래서 그게 나와. With a dark spot. 이거 봐. 검, 어두운 점이 있는 있는 가운데 있겠죠. In the center. 그지? The moth. 나방들은 attempting to escape the light. 그러니까 도망치려고 노력하고 있는 나방들은 the light, 빛에서부터 도망치려고 노력하는 나방들은 fly toward, 뭐뭐 쪽으로 날아간대. That imagined, 상상된, 상상 속에 뭐 이런 겁니다. Imagined portal. 그러니까 그 검은 점을 통과하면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포탈이라고 생각하는 거 보니까. Bringing them closer. 이게 나방이잖아. 그럼 여기 주어가 뭘까? Bringing의 주어. 포탈이에요. 포탈. 그러니까 그들을 가까이 데려가는 거야. 포탈이 있다. 그러니까 나방들이 글로 가는 거지. 여기 통과하면 되겠다. 이렇게 하는 거야. Closer. 더 가깝게 가게 만드는 거라고. 그, 그 나방들을 가깝게 데려가는. To the source. 그 spot으로. 그러니까 빛이 나는데 후광이 나는데 그 아- 가운데 spot이 있잖아. 그러니까 걔가 포탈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냥 뚫고 지나갈 수 있다고. 칠 번 As they approach the light, 그들이 빛에 가까이 가면서 다가가면서 they reference point. 얘는 기준점이야. 그들의 기, 기준점. 원래 그 점을 보고 갔잖아. 까만 데를 보고 가. 그 기준점이 변한대. Changes. 그러니까 도는 거야.
그리고 they circle, 그리고 돈대죠. Circle은 돌다야. The light. 근데 얘가 뜻이 조금 중요해. Circle이 뒤에 있는 거 주위를 돌다야. Circle. 뱅글뱅글 돌다. 그러니까 the light, 빛, 빛 주위를 도는 거야. Hopelessly, 속수무책으로. 속수무책으로 그냥 계속 돌고 있는 거야. Trying to reach, 닿기 위해서, 닿으려고 노력하면서 the portal, 그 가운데 spot, 거기 들어가려고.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불쌍한 애들이었네. Everyone is familiar. 모든 사람들은 친숙하다. 나방이 뺑글뺑글 도는 거에 친숙하대요. Their porch light는 현관불이에요. 현관불. 현관불. 현관불에 나방이 좀 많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막 그거 익숙하다. Their flight, 그들의 비행은 appears to have no purpose. 어떤 목적도 없는 것처럼 보인대요. 어떤 목적도 없는 것처럼 보인다. But they are. 하지만 목적이 있다는 소리죠. But they are. 아니네. 그들은 노력하고 있는 거래. It is believed. 여겨지기에, 삽입절입니다. 여겨지기에 그거 그들은, 나방들은 trying to escape. 도망치려고 노력하는 중이다. The pull, pull of the light. 빛의 이끌림으로부터 도망치려고 노력 중이래. 나방이 왜 도는지에 대한 예용, 내용이죠. 이론이 총 두 개 나왔어. 두 개. 뭐였죠? 선의 비행 있었지? 선의 비행. 또 하나 뭐였지? 포탈, 포탈. 네, 그렇게 두 개 있는 거죠.